오빠,
아, <laughs> 뭐요?
할 말이 있어요. 결혼을 그렇게나 안 하고 싶었잖아.
난 뭔 말할 줄 알 것 같아.
그런데 요새 친구들이 오빠 보고 와이프 바보가 됐다고 그런 소문 나는데 맞아요? 저 얘기 밖에서 많이 하나 봐요.
<laughs> 아, 솔직히 한국 사람들은 유리도 알잖아.
아, 음,
주변에서 결혼하는 거를 진짜 하지 말라고 해. 결혼한 사람들도 결혼 안 하는 게 좋다 라고 해.
음, 슬픈 얘기네.
그러니까 결혼하면 되게 안 좋고 되게 불편하고 결혼하면 좋은데 안 하면 더 좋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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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나는 결혼을 하는 거에 대한 이미지가 진짜 안 좋았어.
어,
근데 이제 유리에랑 결혼을 해보니까 그 사람들이 말하는 것보다 유리에가 좋은 사람이었다.
음, 음. 어,
나는 유리에가 좋은 와이프라서 결혼이 좋았다. 그래서 자랑하고 다니는 거야. <laughs>
밖에서 내 얘기를 어떻게 해요?
일단은 이런 말 해주면 사람들이 제일 놀래.
어, 뭐?
오늘 아침에 닭볶음탕 해줬어요.
음, 음. 아침에 닭볶음탕?
얼마 전에 했잖아.
아, 무하고, 음,
그러니까 아침에 그런 걸 해준다는 것 자체가 이미 놀라워, 사람들은.
음.
<laughs> 아침부터 그런 걸 한단 말이야? <laughs>
아니, 왜냐면 아침, 점심 따로 먹지 않고 아점으로 먹으니까 조금 더 든든하게 먹는 느낌?
조금 늦게 먹지. 그러니까 그런 것도 그렇고 되게 정성스럽게 해주잖아. 그러니까 그런 것도 너무 좋고, 그리고 유리에 제일 좋은 거, 잔소리를 잘해.
음, 음, 음.
<laughs>
아니, 나도 하고 싶은데 오빠가 잔소리,
하지 마. 그래서 좋아. 안 해서 좋은 거야. 하지 마. <laughs>
아니, 오빠 성격을 아니까 일부러 안 하는 거지, 내가.
나는 잔소리하면 내가 더 잔소리해.
더 시끄러워.
<laughs> 더 시끄러워 내가. 그래서 그런 걸 이제 많이 말해주지.
음,
그리고 남자들끼리 있으면 이제 와이프 얘기를 하면 유리에가 일본 사람이라서 그런지 좀 다르기는 해.
음, 음, 어떤 부분이?
유리에는 불만이 없잖아 별로.
음,
그런 거. <laughs> 이게 진짜 큰 거야. 이제 유리에가 집에서 이제 집안일도 많이 하잖아.
음,
그리고 나는 별로 안 도와주고 사실은.
음, 음,
근데 그래도 유리에는 오빠가 혼자서 일하고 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고마워하잖아.
음, 근데 오빠 몰라.
그런 게 좀 달라.
나도 5년, 10년 살다 보면 바뀔 수도 있어.
그때는 나도 자랑 안 할 거야. <laughs> 단소리 하지? 그럼 자랑 안 해, 나. <laughs> 나도 똑같이 얘기할 거야, 가서. 똑같더라. 일본 사람은 역시 앞과 뒤가 다르다.
<laughs>
처음에만 그런 척하고 나중에 본심이 나왔다. 이렇게 말할 거야.
뭔가 부담스럽네. 내가 일본 여자 그 대표처럼 만들지 마.
대표야. 대표야. 私もさ、日本に住んでた頃、なんか韓国の男っていうイメージがあるやん。
음, 음,
日本人が持ってる。
음.
일본 사람
로mantic 優しい 젠틀맨.
그런 걸 나도 하는 게 힘들었다. 유리에도 한국에서는 일본 여자의 대표.
싫다.
<laughs>
일본 여자도 사람마다 달라.
좋은 이미지는 유리에 같은 선배님들이 잘 만든 거야. 유리에가 망치지 말라고. <laughs>
요즘 사람들은 여자가 세요. 일본도. <laughs>
어찌됐든 그래서 약간 요새 주변에서 좀 놀리기는 해.
그거 와이프 파보를 정확하게 뭐라고 했지?
팔불출?
아, 뭔가 그런 팔불출?
아, 팔불출이라 그랬나?
팔불출?
だから 그건 그거야. 밖에서 와이프 자랑하는 바보 같은 남자.
음. 아이사이카 わかる? 아이사이카.
애처가.
있죠.
한국말로 애처가.
아, 애조가 있어.
애처가는 좋은 느낌.
음. 음.
팔불출은 약간 바보 같은 느낌.
<laughs>
<laughs> 그러니까 내가 유리애가 잘 해주는 만큼 자랑하고 다니는 거야.
그렇습니까?
네.
영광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잘하세요.
그거는 몰라.
<laughs> 변하면 minyul bubu 그만하자. 유리에는 뭐 그런 거 없나? 한마디 해라.
오빠는 몇 번이나 말했지만 남자친구로서보다 남편으로서 더 생각보다 좋아요. 생각보다. 오빠 말대로 생각보다.
아, 유리에도 <laughs>
그거 먹어야 돼. 먹어봐야 돼. 난팥, 밤, 팥, 팡.
단팥빵 밤?
음. 밤, 구리, 구리 아즈키 밤, 밤, 팥, 빵.
맞아, 밤팥빵.
<laughs> 이거 한국 사람들 어렵지 않아?
어려워. <laughs>
<laughs> 그러니까 밤, 팥, 빵.
밤팥빵! <laughs>
<laughs> 밤, 팥, 빵.
이게 노래도 있어. 약간 밤팥빵 하는 노래가 있는데.
음. 아, 진짜?
밤팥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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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laughs> 내 나갔다 오자 지금부터.
<laughs> 아니, 비도 오니까 그냥 안 나가도 될 것 같아.
왜? 한 번만 걸어갔다 와. 그럼 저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minyul bubu였습니다. 안녕.